Hello everyone, 지영쌤입니다. 오늘 배울 건 late, bad, 그리고 hard 이렇게 세 단어예요. 이미 다 아신다고요? 그럴 줄 알았어요. <laughs> 그런데 이 단어들의 뒤에 ly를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? 뜻이 확 바뀌어버려요. 그러면은 한번 알아볼게요. I tried my best not to be late. 나는 늦지 않으려 최선을 다해 노력했어. 이 문장에서 late는 늦게라는 부사로 쓰였어요. 부사는 행동을 꾸며주는 말이란 거 다 아시죠? 그러니까 late는 노력, try 요 동사를 꾸며준 거예요. She doesn't look happy lately. 최근 그녀는 행복해 보이지 않아. 보세요. Ly가 붙으니까 뜻이 완전히 바뀌었어요. 늦다라는 뜻에서 최근이라는 뜻으로 바뀌어 버렸지 뭐예요? 이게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. 왜 늦다라는 뜻이 최근으로 바뀌냐. 근데 어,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은 어떨까요? 음, 시간을 줄을 세운다고 가정해 볼게요. 그러면은 태초의 시간이 맨 앞에 서겠죠. 그런 식으로 줄을 서다 보면 결국 맨 뒤에 오는 거는 최근이겠죠? The weather has been bad recently. 최근 날씨가 나빠. 여기에서는 나쁘다라는 뜻으로 쓰였죠, bad가. 그런데 다음 문장 볼게요. I want chocolate so badly. 초콜릿 너무 먹고 싶어. 이렇게 쓰였어요. Badly가 너무 혹은 엄청이라는 뜻의 부사로 쓰인 것을 볼 수 있어요. 여기에서 so가 없어도 의미는 마찬가지예요. 다음 문장 볼게요. She got hurt badly. 그는 엄청 다쳤어. 이제 마지막이네요. I studied hard so that I can pass the exam. 시험에 통과하려 열심히 공부했어. 이 문장에서 hard는 열심히라는 부사로 쓰였어요. 다음 예문 볼게요. I hardly studied. I won't pass the exam. 나 공부 거의 안 했어. 그 시험 떨어질 거야. Hardly는 거의 뭐뭐 하지 않다라는 뜻의 부사로 바뀌었어요. 이번 영상 도움 되셨기를 바라고요. 다음 영상으로 만날게요. Bye for now!